모르겠다. 아, 해보자.
왈도 형 맨날 뜨잖아.
나 나 한 달 만이고 도비기 한 달 만이고.
아, 우기 형 한 주 잘해.
맞아.
우기 형 한 주랑
아, 우기의 벨도 다 잘하잖아. 아니 다 열심히 하잖아.
열심히.
벨도 오늘 많이 하던데?
나 오늘 맥크리 많이 했지.
아, 덤벼.
아, 김박사 사모장 있잖아.
이야.
내가 봤을 때 김박사 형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일 대일 일 대일?
지금 지금 도비기 도비기 아이디가 삼천이십칠 점인데 박사형 몇 점임? 수고.
미안.
아무것도 아니야.
김박사 점수 왜 이래? 점수 왜 이래? 헐.
이 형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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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릴 때는 이기는데 혼자 돌리면 자꾸 떨어져가지고 결국은 저렇게 돼.
어떻게
혼자 돌리면 안 되겠네.
뭐야 이거 실버야?
아, 그거 사무장빨이네.
사모장 형 빨이야?
아, 나 절로 넘겨. 아, 죽박친다. 들어와. 아, 나 절로 넘겨.
개빡쳤다.
나 절로 갈래.
박사형 있으면 좋다 난.
배틀그라운드도 못하는 게 어디서?
절로 갈래 나. 아, 나 넘겨줘. 형, 나 절로 바로 이 팀으로 넘겨줘.
넘겨 넘겨 진짜 넘겨?
어,
그럼 내가 절로 갈게.
아, 왜? 아,
우기 형은 또 왜?
야, 저퍼라 가라.
에?
저퍼라 가라. 어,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하다. 배신?
야.
오케이.
저퍼 저퍼리 잘하잖아. 저퍼리도.
그럼 데려가. <laughs> 우리 괜찮으니까.
아니, 잘하니까.
그럼 사 대 육 할래?
잘하니까 그쪽에.
사 대 육 줘, 사 대 육. 홀.
사 대 육.
사 대 육.
한번 주 털려봐야지 이러다가.
아이, 사 대 육은 못 지지.
에이.
이대로 일, 일, 일단 이대로 한번 해보자.
아, 한번 해보자.
이대로
그래, 그래.
해봐, 해봐.
아, 박사형 있으니까 역시.
어, 아, 어차피 어차피 나도-
십일호 찍어. 미치겠다. 한번 해봐. 진짜 죽여버릴 거야.
나도 어차피 한 달 만이고.
죽일 거야.
그리고 난 한조충이고.
음, 오 대 오가 되네.
오 대 오 되네. 어, 나, 나, 나 메이 안 해.
음, 둘이 파르시 하고 그래.
어, 파르시 가고.
다 자신 있는 걸로 가자.
내가 최대한 살아남을게. This is 겐지쿤이요? 아, 안 됩니다. 저 최대한 살아남아야 돼.
오케이.
한조.
끌면 잡아줘, 혹시.
음.
오케이.
지금 저, 지금, 지금 멘털이한테.
뭐야, 끌면 잡으라며.
자기요. 잠깐만, 당황스러웠다. 좀 당황스러웠다.
끌면 잡으라며.
생체 술탄 빠졌다. 쟤네 아나, 고래형 아나.
백, 백, 백.
어, 뭐야.
어, 조심해, 조심해.
이거 스킬이다 이거 스킬.
지하 누구 한 명만 봐줄래?
지하?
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오케이.
어,
아, 저, 아, 저퍼리가 지하 보고 있네.
끌었다. 아, 되었다.
끌었는데 아무도 없다. 미안하다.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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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안, 미안.
나 버텼다.
나이스. 아, 역시 왈도.
우기 형 혼자 있어.
정면, 정면 라인하고 솔저.
정면 한조.
겐지는 불탈 때까지 힐 안 줌.
아이고.
아, 나 렉이 왜 있냐. 아, 누가 렉이 있어. 나 잘렸다.
아, 뜨거!
조심해, 조심해. 박사형 각 잡고.
음.
석양이 진다.
얼었다. 죽여. 죽여라.
나이스! 파치 나이스.
나이스, 따다다다당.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나 불붙었거든.
쾅쾅쾅쾅.
좋은데? 우리 팀 잘해. 따다다당.
포커싱 해볼게.
오케이.
소리 들린다. 아, 살려줘.
채우고 있어. 이야.
궁각 있어? 궁?
와.
나이스.
아, 나는 죽었네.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음, 주, 주자 그냥.
아, 이거 옵치렉이 왜 있지?
오케이. 뒤로 백.
옵치렉이 왜 있었던 거야?
온다, 솔저 온다.
이제 있어요? 나 없는 거 같은데 옵치렉? 옵치렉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 팀보에 다 있어요. 로빈이 빼고.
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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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멘토라 가, 멘토라 가, 썰어, 썰어.
라인, 라인.
아나 개피. 두디야, 아나 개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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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아리컷, 레아리컷, 라이컷, 라이컷, 나이스.
아,
새 사람이 된 기분이야.
방벽, 방벽, 방벽. 아, 토비가 살려줘!
다 있어. <laughs> 어디가?
석양이
야, 이 너플 어디가?
장의사 좀 불러.
어, 한조. 아, 한조 처음 죽었다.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너무 세, 오리사.
뭐야, 왜 죽었어?
목표를 포착했다.
나이스, 잘 막았다.
아, 공 좀 늦게 쓸걸.
아, 나 잔다.
아, 공 좀 조금만 늦게 쓸걸.
오. 오케이, 레아리컷, 레아리컷, 레아리컷.
한조 개피, 한조 개피.
볼 거 없잖아.
제발 다 잡아라! 형 다 잡아! 형 다 잡아, 제발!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여빈아. 돼, 돼, 돼. 화물, 화물, 화물. 오케이, 오케이.
어, 야, 별자 숨어있어, 숨, 별자 숨어있어.
잘랐다, 잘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케어만, 케어만 해줘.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화물, 화물, 화물.
아, 방벽 존나 안 뚫리네.
화물, 화물.
아, 씨.
화물? 화물이 문제 아니야, 우리 지금.
아, 진짜.
야,
방벽 못 뚫어, 저거.
왜 이리 높아?
잠깐 멈추시지.
왜 처음이?
나 부활 있다. 죽고 싶으면 여기, 여기서 먹, 여기서 죽어, 여기.
음.
오케이, 화물 등지.
어, 화물 앞에서 죽어.
아, 이거 멘토라.
아깝다.
한조뽕이다. 조심해라.
오케이, 오케이.
피했어.
와가 테키오쿠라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Nice, nice.
나이스.
아, 이거 에임 좋은데.
나왔어, nice.
아, 에임 바꾸자.
Good, good.
이거 빼자, 빼자. 여민이 죽었다. 빼자. 끌었다!
오. 어, 잠깐만.
목표, 목표, 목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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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메인.
나 죽었다.
꼼짝 말라.
아, 나 궁 없는데.
아, 나 물렸다, 물렸다.
아, 궁 없는데 큰일 났다.
오케이, 오케이.
덮어라, 버텨, 덮어라, 버텨.
저펄이 아마 시프트 쓰고 버텨봐.
아이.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아니야, 이거 다 정리돼, 정리돼. 괜찮아.
다시 달려볼까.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한조 자른 거 좋은 거야.
음, 나이스.
아유, 큰일 났네.
어, 지금.
어우, 큰일 났네. 어우, 큰일 났네. 아이, 개신데, 이거. 나이스.
오리사 컷.
어, 좋아. 박사형 좋아.
뭐야, 꺼지시고요. 잠깐만, 화물이, 화물이 있어,
화물 붙어야 된다.
화물!
화물이 있어, 화물이 있어.
도비 개피, 도비 개피. 컷.
나이스. 화물백도 하고 앉아있네, 이거?
다시 정면에서 막자, 우리 아까처럼.
오케이.
아, 여, 여 위치가 좋아, 내가.
아, 그, 일어나.
음.
일어나.
아, 나 뒤로 밀어, 뒤로 밀어, 이거.
이 층에 뭐 있다. 이 층에 한조. 이 층에 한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납치할게.
박사형 피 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살리, 어, 살리지 마, 살리지 마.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어. 메이가 시간 좀 벌어줘. 방벽으로 파, 시간 벌어. 메이 궁 언제 돼? 메이.
오케이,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아유, 멘탈이 자꾸 몰린다.
공중에서?
아, 잠깐만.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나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진짜 죽으면 안 되는데?
아, 형, 형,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죽었어. 아.
나이스.
와, 잠깐만. 오른쪽에 루드 있다. 루드 heal pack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덮어라!
아직 막을 수 있어. 얘네 아직 안 밀고 있어. 그 오른쪽 누구냐, 그거. 살 수 있어?
겐지, 겐지.
사무장 로드호그 뽑았다.
아, 뭐 왜 이렇게 조심. 아, 오른쪽에, 오른쪽에 로드.
어, 옆에 로드! 오, 나이스.
로드 개피, 로드 개피. 빠졌다.
로드 개피, 로드 개피.
겐지 일로와, 겐지 일로와. 나한테 와, 나한테. 아.
미안하다.
윈선 개피.
목표를 포착했다.
오케이, 궁 뺐, 궁 버렸다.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아, 나이스.
윈선 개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꼼짝 말라. 석양이
이겨버렸다.
이겼다. 아니, 좋아, 좋아.
야,
아, 이제 수비에서 이렇게 했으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저 제적 좀.
아, 근데 저 삼 호장이 근데 오리사만 계속했어.
음.
원래 제가 로드호그 해줘야 되는데.
아, 제적.
석양이 친다.
잘했다.
여기서 똑타킴 똑타킴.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